자, 한번 보겠습니다. 한국주택금융공사는 업무들이 있어요. 업무들이 있는데 거기 보면 367페이지 보시면 보금자리론이 있고 주택 노후연금 보증이라고 있습니다. 이거 두 개는 반대말이거든요. 그래서 보금자리론이 뭔가면 저당대출이랐습니다. 이걸 보금자리론. 자, 그래서 보금자리론 이렇게 써놨죠. 보금자리론 이렇게 쓰기도 하고, 이걸 자 뭡니까? 모기지라 쓰기도 합니다. 그걸 뭐다? 모기지론 이렇게 쓰는 책도 있고요. 같은 용어고, 이거 반대가 뭐다? 역모기지가 돼요. 역모기지. 모기지라 씁니다. 자, 모기지론, 역모기지론 또 있어요. 이걸 자, 우리가 요거는 집 사는 거고 이건 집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죠? 자, 그래서 주택을 담보로 노후연금 보증이라 쓴다. 그죠? 자, 그래서 이걸 주택연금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걸 줄여서 그러면 주택연금이라 쓰겠습니다. 주택을 담보로 연금을 받는데요. 지문기니까 주택연금 줄여서 쓰겠습니다. 자, 두 가지 차이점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여기 한번 볼래요? 자, 우리 행위 능력자가 몇 살 이상입니까? 예? 만 19세 이상입니다. 제가 만을 안 졌더라도 문서로 요식행위는 다 만입니다. 만약 문제가 나왔을 때는 자, 요식행위로는 다 만을 기준으로 합니다. 만 19세 이상. 행위 능력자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60세를 말합니다. 60세. 만 몇 세 이상? 60세 이상. 자, 요거는 주택을 구입하는 겁니까? 예? 주택을 구입하는 거죠? 주택 구입이라 씁니다. 주택 구입. 이거는 주택 뭐다? 주택 있죠? 주택은 보유하고 있는데, 주택은 보유하고 있는데, 노후에 뭐다? 생활자금이 필요합니다. 노후 생활자금이 필요하겠죠. 집 가지고 연금 받겠다 이 뜻입니다. 자, 그러면 부부가 있을 때 남편이 60세 넘던 부인이 60세 넘던 관계없습니다. 근데 남편은 61세, 부인은 58세라도 관계없어요. 둘 중에 한 명만 뭐다? 60세 이상 되면 됩니다. 원래는 주택 소유자가 60세 기준에 이게 완화돼 가지고요. 소유자 아니라도 뭐다? 배우자라도 60세 넘어가면 주택 노후연금 받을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이거는 주택은 보유하고 있는데 주택을 담보로 노후 생활 자금이 필요할 때 쓰는 게 역모기지랐습니다. 그죠? 자, 이거하고 이거 반대입니까? 그렇겠죠. 여기는 고정금리란 말을 씁니다. 무슨 금리? 고정금리.
고정금리를 씁니다. 이거는 변동금리에 반대니까. <clears throat> 자, 그러겠죠? 자, 그럼 여기는 담보대출을 할 수 있어요. 돈을 빌리니까, 자, 우리가 대부비율이 있습니까? 대부비율이 있겠죠. 몇 프로까지 된다 했어요? 70%까지 빌릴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최대 한도가 얼마입니까? 3억 됐죠? 이건 최대 한도가 3억. 최대가 한도가 3억이에요. 한도. 3억입니다. 최소 기간이 몇 년입니까? 10년입니다. 10년. 이게 5년, 10년 이렇게 시험에 한번 나왔어요. 그죠? 최소 뭐다? 10년. 10년, 15년, 20년, 예? 30년짜리 있어요. 이렇게 정하고 있죠. 고정금리 방식이니까 세 가지 있죠. 아까 뭐 있었죠? 월, 리금 균등으로 빌려도 되고요. 원금 균등으로 빌려도 된다 했죠? 원금 균등으로 빌릴 수도 있고 최정식으로 해도 됩니다. 이 세 가지를 자, 고정금리라 부릅니다. <clears throat> 자, 봅니다. 여기는 중도 상환 수수료 있을까 없을까요? 예? 있겠죠. 중도 상환 수수료가 있어요. 여기는 중도 상환 수수료 있을까 없을까요? 예? 반대니까 없겠죠? 이걸 바꿔놔요. 중도 상환 수수료 자체가 없습니다. 여기는 존재하지 않아요. 자, 이 소유자든 배우자든 관계없습니다. 자, 소유자가 되든 배우자가 되든 관계없이 뭐다? 예? 60세. 한 사람만 60세 이상 되면 됩니다. 자, 이거는 다주택자로 돼요. 자, 다주택자로도 관계없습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는 9억 이하의 주택을 가진 사람들이 하거든요. 9억. 자, 우리 고가주택의 기준이 뭡니까? 9억입니다. 9억 이하는 고가입니까? 아닙니까? 예? 아니죠. 9억 초과의 고가입니다. 나중에 세법을 배우시면 6억 이하까지는 뭡니까? 예?
자, 취득세 1%, 지방세 1%, 0.1%, 1.1%고, 자, 6억 추가해서 9억 이하까지는 2.2% 내면 되고요. 9억 추가하면 고가주택이 되니까 뭡니까? 3.3%를 내야 됩니다. 정상세율을 내야 되고요. 양도소득세도요. 한 주택 갖고 있더라도 자, 9억 추가하면 고가주택이니까 양도소득세 내야 됩니다. 일반 주택은 양도소득세 면제되지만 고가주택은 세금 내야 돼요. 고가주택 범위가 뭐다? 9억 기준입니다. 되겠죠? 9억 이하 주택은 관계없습니다. 참고로 한번 보시고요. 주택이 됩니다. 자, 노인복지주택이라고 있어요. 노인복지주택이 있는데, 그죠? 자, 노인복지주택. 이게 노인복지라는 주택도 있어요. 참고로 봅니다. 원래는 주택법상 주택만 되는데, 어디상의 주택이다? 주택법상 주택만 되는데, 주택법이 있습니다. 상의 주택만 해당하는데 노인복지주택도 됩니다. 노인 뭐다? 복지주택도 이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선정할 때 주택법상의 주택들은 9억 이하가 되었을 경우에 종신형이 될까 안 될까요? 예? 종신지급 방식 할 수 있어 없어요? 종신지급 방식 할 수 있습니다. 그죠? 확정기간 방식도 됩니다. 뭐다? 확정기간 방식으로도 쓸 수 있는데, 자, 노인복지주택은 종신지급 방식은 됩니까? 예? 방식은 되죠. 뭐는 안 될까요? 확정기간 방식은 쓸 수 없습니다. 왜 노인복지주택은 확정기간 방식을 쓸 수 없는가 하면, 확정기간이란 방식을 쓸 수가 없는가 하면요, 이 노인이에요. 그죠? 자, 만약에 확정기간이란 것은 기간을 딱 정해놔요. 10년 같으면 10년 딱 정해가 연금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 기간을 10년이란 기간을 정해서 10년이란 기간을 정해서 연금을 받으면 이 노인이 지금 70세입니다. 70세 같으면 10년 동안 연금을 받으면 몇 살입니까? 80세가 됩니까? 예? 70세에서 연금 받는다 봅시다. 자, 70세짜리가 연금을 노인복지주택에 삽니다. 근데 10년 동안 80세까지 연금을 받으면 그 이후는 어떻게 될까요? 연금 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연금 못 받죠? 그럼 이분 죽어야 돼요? 살아야 돼요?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노인복지주택은 누가 들어갑니까? 못 사는 사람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이런 문제점이 발생하니까 노인복지주택은 죽을 때까지 하는 걸 뭐다? 연금 받는 걸 종신지급 방식만 해당되고 확정기간 방식은 하지 말고, 만약에 주택법상 주택에 사는 사람들은 돈이 좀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분은 확정기간 방식으로 하고 그 이유는 다른 재산이 또 있기 때문에 그거를 쓰라는 겁니다. 그래서 확정기간 방식은 여기 있습니다. 만약에 자, 연금 지급액 있습니까? 연금 지급액 있죠? 연금 지급 받은 거 있죠? 연금 지급 받았어요. 자, 사망을 했어요. 사망하면 연금 받을 필요 있어 없어요? 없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연금 지급해가고, 요? 자, 주택을 팔았습니다. 주택 처분했을 때 가격이 있을 거잖아. 이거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연금 지급액이 클 수도 있고 주택 처분 가격이 클 수도 있습니까? 그러면 만약에 연금 지급액이 많으면 부족분이 발생해요, 안 해요? 부족분이 발생했죠? 이 부족분이 발생합니다. 이걸 상속자에서 청구할까요, 말까요? 상속자에게 청구를 해야 될까요, 말할까요? 청구하지 않습니다. 자, 만약에 연금 지급액과 주택처분 가격을 비교했더니 주택처분 가격이 더 비싸요. 집값이 많이 올랐어요. 이 집은. 이렇게 되면요, 남는 분이 있습니까? 자, 남는 분 있죠? 남는 분. 남는 부분이에요. 이걸 잉여랐습니다. 잉여분이 생겼대요. 남는 돈이 생겼대요. 이거는 상속자에게 지급해야 돼요. 상속자에게 뭐다? 지급해 줍니다. 자, 시험에 나올 때 여기 나왔거든요. 연금 지급액보다 주택처분 가격이 더 적어서 부족분이 발생하는 경우는 상속자에게 청구한다. 이런 말을 쓰면 틀립니다. 상속자에게 청구하지 않는다. 자, 여기는 변동금리 쓰고 여기는 고정금리 씁니다. 반대로 좀 봐두시면 되겠고요. 나중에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 읽어보시면 되고요. 쭉 넘어가서 좀 중요한 거 한번 보겠습니다. 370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대출금 상환 가는데 한번 볼래요? 그 박스처럼 되어 있는 거 씁니까? 주택 가격하고, 그죠? 자, 대출 잔액을 비교했을 때 주택 가격이 적을 수도 있고 주택이 많을 수도 있습니까? 처분했을 때. 만 주택 가격 처분했는 가격이 적으면 부족분이 존재하더라도 상속자에게 청구하지 않고, 만약 주택가격 처분 가격이 더 많을 수 있겠죠. 남는 돈을 발생하면 상속자에게 귀속됩니다. 자, 그거 기출돼서 한번 봐두시고요.
자, 그 밑에 중요 기출문제 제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19회 기출문제니까 370페이지 봅니다. 자, 틀린 걸 골라랬습니다. 주택연금제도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 자, 이용자견 보증신청일 현재 소유자, 배우자. 자, 뭐 둘 중에 60세 이상만 있으면 됩니다. 소유자가 60세 되고 배우자가 60세 관계없습니다. 기준이 몇 살입니까? 60세. 요거만 봐두시면 돼요. 60세 이상. 1세대 1주택 소유자, 그죠? 이어야 하며 합산가격이 다주택일 때는 9억 이하가 됩니다. 주택을 여러 개 갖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죠? 이거는 여러 개 묶어가 9억 이하일 때는 관계없다는 겁니다. 자, 두 번, 주택연금 지급 방식은 종신지급과 종신혼합과 확정기간 방식 혼합해도 됩니다. 이렇게 나눠 되고요. 자, 3번. 담보가 되는 대상은 주택법상 단독주택, 다세대, 연립과 아파트는 주택법상 주택이라 씁니다. 그죠? 근데 오피스텔하고 상가는요, 주택법상 주택입니까? 아닙니까? 아닙니다. 오피스텔은 뭐다? 준주택이죠. 상가는 주택이 아니잖아. 그죠? 오피스텔은요, 주택법상은 주택은 아닙니다. 오피스텔은 뭐가 된다? 준주택이라 쓴다. 라고 씁니다. 주택법 보시면 그런 거 있고요. 보증료는 주택가격 1.5% 최초 대출 실행 납부 시에 초기 보증료와 보증잔액의 0.75% 매월 납입 연보증료가 있고요. 자, 5번에 종신지급 방식에서 가입자 사망할 때까지 지급된 연금 대출 원리금 주택담보가격을 초과했습니까? 연금이 많다는 거예요. 주택이 가격이 많다는 거예요. 연금이 많다는 거죠. 그럼 초과 금액은 상속자에게 청구해요, 안 해요? 청구하지 않는다. 자, 법적 상속인이 상환할 필요 없습니다. 상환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5번이 틀린 지문이 된다. 자, 보시고 넘어가시고요. 자, 개발론 한번 보겠습니다. 개발론 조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발론. 그죠? 개발과 관련된 시간이 어중간하네요. 그죠? 다음 주 할까요? 네, 다음 주 합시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